안녕하세요. Movie therapist 김유신입니다. 남자친구와 대화하는 거 어떠세요? 힘드세요? 아니면 잘하고 계세요? 오늘은 남자친구와 아니면 남편분과 대화를 어떻게 나누면 좋을 수 있는지 방법, 그리고 그 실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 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남자들과 대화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대화의 내용? 아니면 대화의 어떤 환경? 여러 가지? 되게 요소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이라는 거는 지금 남자가 처한 현재의 상황을 얘기를 하는데 타이밍만 잘 맞춰서 얘기를 하면 남자들은 우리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대화를 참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타이밍이라는 거, 그건 뭔지 한번 하나씩 예를 들어서 얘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로 남자와 대화를 나눌 때 피해야 되는 타이밍을 얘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 남자가 피곤해서 졸리운 상황에서는 절대 여자친구가 아니면 내 아내가 진지한 얘기를 해서는 안 돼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남자분이 졸린 그 상태에서 이야기를 들으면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느끼시냐면요, 졸린 상태는 사실 무방비한 상태잖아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남자들은 원시시대부터 경쟁의 사이였기 때문에 내가 무방비한 상태에서 어떤 정보를 얻거나 뭐 상황에 맞닥뜨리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졸린 상황에서 여자친구가 굉장히 진지한 얘기를 한다 그러면 내가 잘 맞받아칠 수도 없고 제대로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순간에 여자친구가 굉장히 진지한 얘기를 한다라고 느끼면 나를 공격했다라고까지 느낀대요. 남자친구분들은 그런 느낌을 갖고 여자분들은 내 얘기를 제대로 들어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기분이 굉장히 나빠질 거예요. 그래서 절대 남자친구가 졸릴 때 아무리 내가 기분이 안 좋아도, 남편이 졸릴 때 아무리 내가 아내로서의 내가 기분이 안 좋더라도 그때는 중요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남자가 스트레스가 쌓였거나 화가 날 때는 절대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없대요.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보통 어, 저 사람 오늘 저기압이야, 안 건드리는 게 좋겠어 라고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일단은 정말 내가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 사람이 너무 화가 났다면 스스로 본인이 기분을 풀 때까지 무조건 기다려주고 스트레스가 왜 쌓였는지 묻지 않는 게 낫다고 해요. 남자들은 스스로 자기를 컨트롤하고 컨트롤이 안 될 때 되게 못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그럴 때 스트레스가 되게 받아있다, 남편이. 그러면 아, 왜 스트레스가 쌓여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꼬치꼬치 캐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주면 본인이 기분이 풀린 상태에서 얘기를 한다고 하니 그럴 때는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내가 화가 난 상태라면 진지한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진-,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남자친구들은 아니면 남편분들은 화가 난 거를 회피하기 위해서 여자가 요구하는 거를 그냥 임기응변으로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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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물쩍 넘어가는 경향이 있대요. 그렇게 되면 나는 화가 난 상태에서 진지한 얘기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나중에 남자친구나 남편이 듣지 않는 결론이 나거든요. 그렇게 되면 후에 기분이 굉장히 나빠져요. 내 얘기를 제대로 듣지 않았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내가 화났을 때도 진지한 얘기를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지금 세 가지가 나왔죠. 남자가 졸릴 때, 그리고 남자가 화가 났을 때, 그리고 내가 화가 났을 때는 절대 진지한 얘기를 하지 말라는 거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언제 얘기해야 되는가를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는 두 사람 자체가 시간적인 여유가 굉장히 많을 때래요. 예를 들어서 일요일 날 굉장히 느긋하게 뭐 산책을 나간다던가 드라이브를 나간다던가 둘 사이에 이거 말고는 다른 용건들이 없을 때 둘이 오고 가는 얘기들의 집중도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내 남자친구한테 정말 하고 싶은 중요한 얘기가 있다라면 그때를 위해서 좀 참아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한적한 느긋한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도 만약에 남자친구가 게임을 하거나 스포츠 방송을 보고 있을 때는 느긋한 분위기고 편안한 분위기지만 신경이 다른 데로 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여자분이 하는 얘기를 제대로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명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럴 때도 같은 느긋한 분위기라도 첫 번째, 아예 둘이 산책을 하거나 드라이브 하거나 할 때하고 케이스가 약간 다르죠. 그래서 남자분이 어떤 거에 신경을 빼앗기고 있을 때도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둘 다 뭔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아니면 운동을 같이 했거나 뭐 산책을 같이 했거나 뭔가 즐거운 일을 같이 한 후에 그 뒷시간에 중요한 얘기를 꺼내는 거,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기분이 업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해도 좀 오픈 마인드거든요. 그럴 때 얘기하는 게 좋아요. 이것처럼 남자와 대화를 잘 나누려면 어떤 대화의 기술보다 타이밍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타이밍에 따라서 똑같은 얘기도 내 얘기가 전달되는 흡수력이 거의 십에서 한 칠, 팔십 정도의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까지 남자친구 아니면 남편과의 대화가 잘 안 된다라고 하면 이 타이밍을 좀 노려보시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러면 실질적으로 타이밍 잡았다 이거야. 그럼 어떤 방식으로 얘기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대화의 시작은 스킨십으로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허벅지에 손을 올려놓는다던가 아니면 팔짱을 살짝 낀다던가 아니면 손을 살짝 잡는다던가, 이걸로 일단 내가 지금 하는 얘기가 공격적이지 않다고 안심을 시켜주는 거예요. 하지만 안심을 시켜준과 동시에 그래도 진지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평소에 애칭을 불렀다면 평소와 다르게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누구누구 씨. 그러면 남자분이 좀 놀래거든요. 어? 손을 잡는 거는 되게 친숙한 행위고 문제가 없다라는 건데 왜 갑자기 내 이름을 부르지? 누구누구 씨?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긴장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남자분도 진지한 모드가 돼요. 어떤 얘기를 들을 때. 여자분들이 남자한테 진지한 얘기를 할 때는 섭섭한 게 밑에 깔려있잖아요. 뭘 행동을 남자분이 잘못했고 그 잘못한 행동을 좀 고쳤었으면 좋겠다라는 말 때문에 보통 대화를 꺼내는데, 얘를 보시면 아마 어떤 식으로 대화를 해야 되는지 팁을 좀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보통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친구가 어떤 약속을 어겼어. 그러면 여자친구들이 굉장히 섭섭하거든요. 그럼 다짜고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아, 그때 왜 약속 안 지켰어? 라는 식으로 내 사랑이 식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짜증을 좀 내거든요. 그러면 남자분들은 아, 또 혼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대충 대답해요. 알았어, 안 그럴게, 미안해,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렇게 되면 행동들이 전혀 바뀌지가 않는 것 같아요. 사실은 사람이 자기가 느껴야 바뀌잖아요. 그래서 남자분들하고 대화할 때는 일종의 대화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항상 집에 가면 전화를 하는데 그날따라 전화를 안 하는 거예요. 전화 통화 중이기도 하고, 어, 뭐지? 근데 분명히 루틴을 깬다라는 거는 무슨 행동인 거잖아요. 물어보면 그냥 친구랑 전화한 거예요. 그러면 여자분들은 되게 속이 상할 수 있어요. 아, 우리가 사귄 지가 한 일 년이 넘어가고 이제는 나랑 전화하는 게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나? 나 대신 누군가가 우선순위에 올라가나? 이런 생각이 들면 여자분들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그렇다고 왜 전화 안 했어? 하기로 했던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따질 수도 없고, 실제로 따져도 남자분한테 좋은 반응이 절대 나오지 않거든요. 그럴 때 어떤 방식으로 얘기하면 좋으냐면요. 그가 분명히 나한테 잘못을 했는데 그 행동이 나를 혹시 위한 일이었냐고 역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좀, 좀 어렵죠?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어, 남자친구가 매일매일 집에 가자마자 전화를 받는데 그날따라 전화를 안 받고, 알고 보니 친구랑 통화 중이었고 통화를 끝나고 나서도 저, 나에게 전화를 안 했다. 이런 상황이었다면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거죠. 어제 나한테 전화 안 했었던 거 혹시 내가 그 당시 되게 바빠서 혹시 전화 안 한 거야? 나 일하라고? 나 집중하라고? 이렇게 대-, 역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서운하게 느꼈던 행동들이 사실은 그가 나를 위한 게 아니었냐라고 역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남자분이 뜨끔해요. 사실은 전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친구와 전화를 하느라고 나한테 전화를 안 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나도 뭐 회사 갔다 오면 씻고 쉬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되는 거니까 나를 배려한 행동이 아니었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본인이 다 느끼지만 또 어, 배려한 거였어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여자분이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나 바쁠까봐 또 전화 안 한 거였구나.
그래도 나 전화 안 오니까 섭섭했다고. 나를 위해서 좀 쉬라고 전화를 안 한 건데 난 그것도 모르고 굉장히 섭섭했다고. 내가 얼마든지 바쁘더라도 전화해줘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남자분들은 미안해서라도 전화를 해요. 왜냐면 화를 내야 되는 상황에 화를 안 낸 거거든요. 제가 하나 더 예를 드릴게요. 다른 어떤 커플 사례를 한번 예를 드릴 건데, 이제 여자분이 어머니랑 굉장히 심하게 싸우셨대요. 싸우셨는데 평소에 남자친구가 거의 배려의 왕이더래요. 왕인데 그날따라 또 자기가 엄마랑 싸운 것도 모르고 계속 장난을 치더래요. 전화하다가. 그래가지고 오늘 나 엄마랑 싸웠으니까 좀 장난 좀 덜 칠래? 근데 이 남자친구가 그걸 인식을 못하고 <laughs> 계속 장난을 친 거예요. 그러다가 이게 여자분이 버럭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나 지금 기분 되게 안 좋은데 꼭 이 타이밍에 꼭 그런 농담을 해야겠어? 라고 이제 버럭 질러버린 거죠. 보통 그러면 그 남자분들은 아니 내가 뭐 분위기 좀 좋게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너는 그럴 수 있니? 뭐 이렇게 반응이 나올 텐데 그 배려를 되게 잘하는 그 남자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지금 네가 나한테 화를 내는 거는 내가 지금 장난을 쳐서 그 장난이 너한테 상처를 줘서 화를 내는 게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평소에도 내가 이런 장난을 쳤을 때 너는 화를 내지 않았거든. 근데 오늘은 너희 엄마랑 좀 안 좋은 트러블이 있어서 지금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내 농담을 못 받아줬다라는 생각이 드니 네가 나한테 화낸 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나는 화 안 낼게. 그리고 오늘은 내가 미안해. 뭣도 모르고 장난을 쳤는데 좀 말을 따뜻하게 할게. 뭐 이런 식으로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오히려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 여자분이 하는 말이 정말 부끄러웠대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남자친구가 장난을 좀 심하게 하긴 했지만 그런 식으로 반응이 나오니까 자기가 되게 반성하게 되고 오히려 그 다음부터 오늘 나 엄마랑 싸웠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좀 예민할 수 있어 라고 오히려 먼저 얘기하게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말하는 방식 알, 아시겠어요? 이 두 사례에서 봐서 알겠지만 내가 어떤 심각한 얘기를 해야 될 때 아니면 상대방의 어떤 잘못을 건드려야 될 때도 말하는 방식에 따라서 상대방을 오히려 미안하게 만들고 상대방이 스스로 느끼고 행동을 변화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아까 이- 얘기했었던 그 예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 집에 도착하자마자 원래 전화를 하기로 돼 있었던 그 남자친구가 전화를 안 했었던 그 케이스를 다시 얘기를 드리면, 그 만약에 그 여자분이 어, 왜 전화 안 했어? 라고 했을 때, 어, 친구랑 통화했었어 라고 할 때, 반응이 아, 왜 나한테 전화하기로 했었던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친구랑 통화할 거였으면 문자라도 보내줘야지, 이런 통의 반응이 아니라 친구랑 전화하는 거 굉장히 급한 일이었구나. 그래도 그런 거 있었으면 나한테 카톡이라도 보내줬으면 내가 좀 기다리지 않았을 텐데. 아니면 나도 그 친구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자기한테 얘기한 거 보면 그 친구가 굉장히 자기랑 친한 친구거나 거의 베스트 프렌드였구나 라는 생각을 할 텐데, 내가 오해하지 않도록 다음부터는 좀 정보를 좀 줄래? 라고 얘기를 한다면 대화가 술술술술 풀려요. 근데 이 말에 굉장히 무서운 게 숨어 있어요. 뭐냐면, 평소에 너는 나를 굉장히 소중히 생각해서 우리는 퇴근 후에 전화하는 게 루틴으로 되어 있는데, 그날 너는 나한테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어디 친구와 연락을 했다는 거는 그 친구가 굉장히 지금 급한 상황이었었나 봐. 그러니 네가 나한테 그 친구의 얘기를 들어주느라 나한테 카톡도 보내지 못하고 연락을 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 라는 게 숨어 있어요, 밑에. 어떻게 보면 이 여자의 말이 무의식적으로 남자친구한테 메시지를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화의 패턴을 하면 상대방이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누구나 싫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비난한다고 느끼면 발끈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대화를 하면 발끈하지도 않고 스스로 잘못된 거를 느끼게끔 만들 수 있고 나의 감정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남자친구는 화를 내지 않고 여자분이 이렇게 얘기해 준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움을 느껴요. 저도 어떻게 일할 때 대화를 하다 보면 이런 식의 대화법을 쓰시는 분들하고는 정말 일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다음에 내가 어떤 실수를 또 해도 이렇게 대화로 풀어나가면 되겠구나. 이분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일을 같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것처럼 연인 간에, 부부 간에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트러블이 없고 오히려 사랑이 깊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의 대화법은 사랑을 깊어지게 하는 대화법의 종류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지금 예를 들었지만 이 대화 속에서는 목소리가 높아질 이유가 없고 어떤 상대방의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 가운데 감정이 상하는 일이 전혀 없어. 어떻게 보면 이성적으로 대화를 하는 건데 잘 지내는 연인들이나 아니면 뭐 유명한 연예인 커플들을 보면 대화의 방식이 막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이효리, 이상순 대화하는 거를 봤을 때도 저는 이런 느낌들을 좀 많이 받았었거든요. 분명 그분들도 싸울 수 있겠죠. 근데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싸울 때 해결 방식인 건데 그럴 때 이런 대화법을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좀 긴 영상이긴 한데 찍었고요. 이 영상이 아마 내가 남자친구하고 사이가 지금 좀 안 좋다, 아니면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다, 아니면 이 방식은 인간관계 어디라도 다 쓸 수 있거든요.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를 좀 더 드리고 싶은데 지금 찍은 분량이 너무 길어서 추후에 그 예를 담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안녕.